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는 272장입니다. 찬송가 272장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3절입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신령한 몸이 물렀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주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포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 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오늘도 깊이 마음속에 간직하며 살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코로나 종식과 백신 확산이 백신 접종이 순조롭도록, 또 변종 바이러스가 종식될 수 있도록, 확산이 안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또 미얀마 군부 쿠데타로 인해서 어려움에 있는 미얀마를 위해서 또 오늘 한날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귀한 날 되게 해달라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의 멍에를 벗으려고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끝까지 기다립니다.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주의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으로부터 모든 어려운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낭패와 실망 앞에서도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지금도 주님께 영광 돌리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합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오늘도 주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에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습니다. 아버지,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아버지 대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예배의 자리가 어려움에 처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절망의 폭우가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회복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변종 바이러스가 확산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백신 접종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어려움 당하는 자가 한 사람도 나오지 않도록 주님께서 눈동자까지 지키시고 치료하는 의사들 또 의료진들 주님께서 장중에 붙들어 주셔서 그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군부 쿠데타로 어려움에 있는 그 나라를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이 친히 주관하시고 주님이 회복케 하시고 주님이 온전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 목회자들, 현지인들, 성도들 주의 장중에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능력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통해서 다시 한번 부흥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귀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위정자들, 정치 지도자들, 먼저 믿는 그리스도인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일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온전한 백성들을 다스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명철과 또 통찰력을 주셔서 이 나라의 이 백성을 아버지 올바른 길로 인도해 갈 수 있는 위정자들, 대통령들, 지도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단잠에서 깨우시고 주님 전에 발걸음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0편입니다. 시편 130편 1절부터 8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130편 1절에서 8절의 말씀을 읽어내려가면서 이 시편 기자가 어떤 마음으로 이 시를 적었는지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상태를 알 수 있을 것 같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어떠한 상태인지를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에 대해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죄악을 참회하는 심령으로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용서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소망 중에 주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 단락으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락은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과 2절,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1절에서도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반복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진 그러한 시편 기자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내 목소리를 다하여 내 소리를 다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신 분임을 깊이 깨닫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이겨낼 수 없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 심지어 죽음에 이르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습니다. 내 목소리를 다해서 내 소리를 다해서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귀를 기울이셔서 내 기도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간곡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다시 한번 기회를 허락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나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기가 막힐 그런 현장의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간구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목소리에서 나오는 부르짖음보다도 내 마음속에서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이 더 클 것입니다. 그 부르짖는 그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 시편 기자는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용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3절 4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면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하나님께 인간이 하나님께서 죄악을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회복해 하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악을 지켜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해 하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오늘 시편 기자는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 있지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 놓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셔서 회복해 하셔서 다시 힘을 내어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서게 해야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용서하셔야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하고 있죠. 4절 말씀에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용서하시고 하나님 앞에 서는 자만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음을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 앞에 살아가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기다리심, 회복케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회복케 하시고 화목케 하시는 분이 오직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5절에서 8절의 말씀에 통해서 주 안에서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하는 말씀이 있죠. 5절 전반부의 말씀에 보니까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6절 말씀의 중간에 보니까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계속해서 내 영혼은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이 회복케 하심을 기다립니다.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하신 속량하심을 위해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7절 후반부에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하나님께는 속량하심, 회복하심, 구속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8절 말씀에서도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죄를 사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입니다. 구속을 통해서 다시 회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고 주 안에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기다리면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내 영혼을 회복시키셔서 구속하시고 속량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오늘도 경험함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나에게 소망을 주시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는 귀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시편 기자가 그의 입술을 통해서 부르짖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깊은 수렁과 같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죽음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습니다. 내 소리를 다하여, 내 목소리를 다하여 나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찾아와 주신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소망을 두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그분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주님 앞에 저지른 죄악을 주님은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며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용서를 구하고 다시 한번 회복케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이 오늘도 주님을 기다립니다. 내 영혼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 기다리는 그러한 심령으로 오늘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소망 되신 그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생애도 주님의 손에 맡겨오니 주님이 책임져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같이 기도하고 자유스럽게 돌아가겠습니다.